삼십구 번입니다. 자, 좌표 변환 문제인데 보통 좌표 변환 문제는 어떤 걸 변환해야 할지 고민해야 되는데, 자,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게, 자, 문제에서 이렇게 찍어줬습니다. 그래서 바로 변환을 하면, 자, 분자 삼 엑스 마이너스 y. 자, 이거 생략할게요. 깔끔하게 팔 유 나오고요. 분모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와이는 이거 대입하는 거예요. 또 하면 깔끔하게 팔 브이가 나옵니다. 자, 디에이, 디엑스, 디와이는 뭘로 바뀝니까? 다 아시죠? 야코비안 du, 디브이로 바뀌죠. 야코비안이 음수면 양수 처리만 해주면 되죠. 야코비안 구하기 쉽죠? 여기 계수 적어주면 삼, 일, 일, 삼. 그래서 팔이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이거를 바꾸면 팔 유, 팔 브이, 팔. du, dv 적으려고 하니까, 자, 객관식 보니까 전부 다 디브이로 나와 있죠? 그래서 dv 버처 이렇게 적겠습니다. 자, 그래서 v랑 u의 범위만 체크해주면 되죠? 자, 범위를 적어야 되기 때문에 좀 널찍하게. 자, 일 차 변환입니다. 점 이동시켜서 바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u좌표, v좌표라고 하면 첫 번째, 여기다 일 넣고 일 넣었을 때 uv 값을 구해주면 되겠죠. 자, 이제 세 점이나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냥 세 개 넣어서 해줘도 되지만 이거를 유브이로 표현하면은 좀 깔끔하겠죠? 뭐 그냥 해도 됩니다. 자, 이거 연립하면 팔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y, 얘도 마찬가지로 팔분의 이번엔 삼 와이 마이너스 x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요 세 점을 넣게 되면 첫 번째 점은요, 사분의 일, 사분의 일 찍히고요. 자, 두 번째 점은 사분의 오, 사분의 일이 찍힙니다. 세 번째 점은 이거 뭐 반대기, 때, 반대기 때문에 여기 찍히겠죠? 자, 세 점 일 차 변환 찍찍 그어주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사선만 표현해주면 되겠죠? 즉 직선의 방정식 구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써주고요. 그 다음에 사분의 오, 사분의 아무나 하나 집어넣게 되면 더하기 이분의 삼 쉽게 구할 수 있죠? v는 영보다 크고 이거보다 작죠? 영하고 마이너스 u 플러스 이분의 삼, u는 사분의 일에서 사분의 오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거 만족하는 걸 찾으면 정답은 몇 번이죠? 일 번이 되겠죠? 이상입니다.